나는 lat pulldown으로 전신 운동이 가능하다는 거를 어르신을 보고 난 처음 알았어요. 그냥 막 뒤로 막 계속 누워. 막. 천국의 계단 1시간 타면 무릎 안 아프나요? 천국의 계단이 좋은 이유가 엉덩이랑 허벅지만 아프고 무릎이 안 아파. 여러분, 산은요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오는 게 훨씬 위험합니다. 계단도 마찬가지. 계단도 내려올 때 무릎이 훨씬 더 충격을 많이 받아요. 왜냐면 높은 데서 밑으로 떨어지는 거니까. 근데 그 기계가 있으면 계단을 올라만 갈 수 있잖아. 그래서 그 무릎에는 괜찮아요. 유산소 너무 많이 하시는 듯. 그래서요. 뭐 유산소 많이 하면 뭐 안 좋아요? 뭔데요? 뭐요? 왜요? 하면 안 돼요? 그럼 합시다. 근력을 더 하시지. 아, 근력도 해요. 찌찌도 하고 등도 하고 어깨도 하고 마지막에 딱 땀 빼고 이제 샤워하러 가는 거지. 아, 뭐 헬스 트레이너 쌤이에요? 남의 운동 플랜을 또 이래라 저래라야. 근데 나 궁금한 게 있는데, 여러분 헬스 하는 분들 내가 뭐 하나 물어봅시다. 여러분 헬스장에 얼마나 있어요? 뭐 프로그램을 짜주는 유튜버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? 벤치프레스 10개에서 12개 이렇게 하셨습니까? 그럼 벤치프레스 3세트 하래요. 뭐 오케이. 플라이 3세트 뭐 이렇게 하래요. 케이블 3세트 이렇게 하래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운동을 부위별로 한 2개, 3개를 시켜요. 유튜브 프로그램이 가슴에 한 3개 하고 어깨 한 2개 하고 등 한 2개 하고 앞벅지 하나 하고 뭐 뒷벅지 하나 하고 스쿼트 하고 마지막에 뭐 쿨 다운이다 하면서 러닝머신 뭐 가볍게 한 20분 뛰래요. 그러면서 운동 시간을 1시간 반 정도라고 말하는 거야. 그거를 1시간 반에 어떻게 해요? 나는 그거보다 훨씬 세트 수 적게 하는데 2시간 되거든요. 그 프로그램이랑 그 시간이 말이 안 되는 거야. 내가 지금 말한 대로 하면 2시간도 빡셀 것 같더라고. 1시간 반이면은 그 부위당 3개씩은 절대 못해요. 특정 부위 운동, 그러니까 데이를 나누는 거죠. 조금 더 레벨이 높으신 분들은 상체, 하체 나누던지 분할하죠. 한 개씩만 하는 건 없어. 근데 내가 1시간 반 하려면 가슴 하나, 어깨 하나, 등 하나, 스쿼트 하고 천국의 계단 30분 타면 끝이에요. 부위당 하나씩밖에 못함. 근데 딴짓도 안 하거든요. 딴짓도 안 해. 세트 수대로 최대한 하는데도 시간이 너무 촉박해. 중량 확 늘리고 개수를 적게 하는 거 아닌가요? 아니던데요. 한 10개에서 12개씩 하고 3세트씩 하던데. 뭐 핸드폰 보지 말래요. 핸드폰 안 봐요. 헬스 머신들이라 개빠르고 개빡세게 하는 듯. 헬스쟁이들은 오히려 느리게 하지 않나요? 아, 맛있어. 아, 좋아. 오히려 헬스 초보들이 개수만 생각한다고. 진짜 헬스 변태들은 이렇게 해요. 헬스를 안 해봐서 모르시나 본데 잔챙이들일수록 빨리 한다고요. 우리는 이렇게 해요. 헬스장 가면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이 있는데, 여러분들 기존에 알고 있던 사고방식이 무너지는 게 하나가 있어요. 그게 뭐가 있냐면은, 여러분들 이런 생각하죠. 나이가 있으신 분들 50대도 있고 60대도 있고, 헬스장 밖에서 생각하면은 어른들은 고정관념이 굉장히 강하지 않습니까? 헬스장에 오면은 내가 말할 수 있는 거는 그 편견이 완전히 깨져요. 그 어르신들 헬스 기구 쓰는 거 보잖아요. 존나 창의적임. 진짜 깜짝깜짝 놀래요 진짜. 이 젊은이들은 오히려 헬스장에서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죠. 그래서 저 머신은 저 부위를 운동하는 기계다. 어르신들은 그 형식과 틀에 얽매이지 않습니다. 분명히 저건 하체를 하는 기계인데 하체 기계로 상체를 하고 상체 기계로 하체를 하고 유산소 위에서 근력을 하고 근력 운동하는 걸로 유산소를 하고 상상도 할 수 없는 방식으로 운동한대. 저 기구로 어떻게 저 부위를 운동할 수가 있지? 아니 <laughs> 진짜 가서 봐봐. 내가 말로 설명 못하겠어. 가서 봐봐. 말이 안 돼요. 나는 lat pulldown으로 전신 운동이 가능하다는 거를 어르신을 보고 난 처음 알았어요. 가능해요. 놀랍게도. 내가 봤던 것 중에 하나는 일단 lat pulldown machine에 앉질 않아요. 의자에 앉아서 이 무릎을 넣어야 될 거 아니야. 그 무릎을 안 넣어요. 약간 세미 스쿼트 자세로 선 다음에 이걸 잡죠. 잡은 다음에 그냥 막 뒤로 막 계속 넣어. 막, 와. 이상한 기합 소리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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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하면서 스쿼트도 같이 하는. 같이 앉으면서 이렇게 하는 거야. 나도 이제 이도하다가 어? 저게 뭐지? 너무 기백이 대단하니까 막 쌤들도 뭐라 말을 못하고 이렇게 어? 뭐 고요한 헬스장에 그냥 선배님의 그 기합 소리만 아! 아! 그런 어르신 특징 절대 눈치 안 봄. 아, 눈치 안 보지. 그 형님 목장갑도 목장 <laughs> 카트라이더에 보면 이제 무지개 반장갑 있잖아요. 위에를 잘랐어요. 이렇게 딱 자기만의 뭐 그립을 위해서겠죠. 이렇게. 그리고 또 그 스쿼트나 이쪽으로 또 오시는 선배님들이 있는데 헬스장 옷 입잖아. 헬스장 옷 입는데 파크랜드 정장 벨트를 <laughs> 벨트 있잖아. 헬스 벨트. 그게 심지어 헬스장에 상시로 쓸 수 있게 한 두 개가 걸려 있어요. 근데 아, 나는 뭐, 난 내 벨트 있다. 배꼽 위에 한 5cm에 정장 벨트를 딱 두르고 들어와요. 뭘 왜 줘야 복압 잡아야 될 거 아니야. 거짓말. 진짜로. 진짜로. 아, 진짜. 아, 진짜임. 그 벨트로 무슨 복압. 우리 같은 잔챙이들이나 이렇게 두꺼운 거 하지. 선배님들은 경력이 뭐 30년 차기 때문에 <laughs> 정장 벨트로도 다 가능해요. 그리고 또 꼭 복압을 잡아야 되느냐라는 것보다 느낌만 가져가는 거지. 뭔가 우리 아빠도 그러고 있을 것 같아서 웃지 못하겠다. 형님들이 그렇게 막 하잖아요. 그러면은 되게 젊은이들이 뭐라 그럴까, 되게 고양돼요. 어디 앉아가지고 핸드폰 보다가도 딱 형님이 그렇게 한번 그 분위기를 잡아주면은, 아이고, 내가 너 여기서 이럴 게 아니다. 한 세트 더 하고 이렇게. 그런 형님들이 면학 분위기를 잘 조성을 해준다고. 그런 사람들이 각 타임별로 한 명씩만 있으면 그 쓸데없이 핸드폰 보고 이런 사람들 없지. 분위기 메이커다 이 말이야. 레깅스 누나들 있으면 설레요. 레깅스 누님, 아, 우리 체육관에는 잘 없던, 레깅스 형님들은 계신데 레깅스 누님들 <laughs> 잘 없던데요. 아, 속상하네. 나도 에어팟 맥스 끼고 젝시믹스 입고 쫄쫄이 입은 누님들 만나고 싶은데 잘 없어요. 레깅스 형님들이 계셔서 그런 거 아닐까요? 이게 또 구역마다 레깅스는 그 티오가 몇 개 없어서 그런가? 또 멋쟁이 누님들 회원가입하러 왔다가 형님들 레깅스 입고 운동하는 거 보고 이 헬스장은 내가 못 먹겠다 이러면서 <laughs> 다른 헬스장으로 옮겼나? 근데 사실 뭐 이제 와서 말이지만은, 아, 여러분들도 그래, 솔직히 레깅스 누님들이 있으면은 운동 잘 안 되잖아요. 솔직히 운동 돼요? 그냥 괜히 옆에 있는 기구 하려고. 마음속으로는 생각하지, 나 원래 이거 끝나고 누님 옆에 있는 레그 익스텐션 하려고 했다. 아니잖아, 솔직히 아니잖아. 지난주에 와서 하던 거는 그 순서가 아니었잖아. 근데 괜히 이제 누님 따라서 옆에 기구 쓱 가죠. 이렇게 괜히 운동 시간 길어지고. 맞아 <laughs> 맞아. 뭐 많이 하지도 않았는데 운동 시간 자꾸 길어지고. 궁금하잖아. 무슨 일을 하시는지. 나도 이 동네 사는데 댁이 어디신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, 저기 뭐 스탠리 텀블러 어디서 샀는지 그런 거 좀 궁금하기도 하고. 남자들 왜 그렇게 레깅스를 좋아하는 건데요? 레깅스를 왜 좋아하냐? 레깅스니까요. 남자들의 식스팩을 왜 좋아해요? 아, 식스팩이니까요, 그냥.